아, 안녕하십니까. 정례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모두 발언은 북한의 제칠 차 당대회와 관련해서 그 핵 문제 부분에 대해서 몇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북한은 이번 제칠 차 당대회를 통해서 소위 책임 있는 핵 보유국 그리고 세계적 핵 강국이라는 주장을 하면서 병진 노선을 항구적 전략 노선으로 제시하는 등 기존의 억지 주장들을 되풀이함으로써 스스로 핵을 포기할 의사가 없음을 명백히 보여주었습니다. 이에 대해 우리와 국제사회는 결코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지 않으며 병진 노선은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확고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. 북한이 핵 개발의 미몽에서 하루빨리 깨어나서 진정성 있는 비핵화 의지를 행동으로 보이도록 강력한 제재와 압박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 그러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한 질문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. 예.
아리랑티비 권소아입니다. 어, 지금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 그 재단 설립이 지금 추진 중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언제쯤이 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네. 어, 정부로서는 하루속히 어, 재단이 설립돼서 어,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그 합의 이행이 조속히 에, 진행되는 것이 에, 바람직하다는 입장에 변함이 없습니다. 그래야지만 저희가 목표로 했던 어, 그것이 달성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가능한 한 어, 상반기에 재단 설립을 어, 목표로 하고 있고, 이를 위해서 가능한 한 이달 중에 재단 설립을 위한 준비위원회를 발족시킬 그런 방침을 가지고 어, 추진하고 있습니다. 네.
일본 교도통신 나가오라고 합니다. 아, 그 어, 연합뉴스 보도에서 그, 그 지원의 대상이 그 돌아가신 피해자도 포함된다는 보도가 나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어, 그 부분은 아무래도 그 재단 설립 과정에서 어, 구체적으로 어, 협의가 어, 될 사안이고, 어, 지금 준비위원회라든가 이런 것이 진행되면서 어, 결정될 사안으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질문 주시죠. 옆에 마이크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음.
아, 예, 일본 도, 일본 도쿄신문의 우에노 기자라고 합니다. 그 위안부 문제에 대해 그 위안부 할머니들의 합의를 서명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그 외교부의 설명 설명 상황이 어떤지 그 할머니들이 의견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하고 있습니다.
아, 설명. 예. 예, 감사합니다. 어, 십이월 이십팔일 그 합의 이후 어, 정부로서는 그런 합의 구체 내용, 그리고 합의의 어, 의의, 그리고 합의를 어떻게 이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, 피해자 할머니분들께 에, 정부의 방침과 그 내용을 소상히 설명드리기 위한 작업을 어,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작년 일월, 이월에 걸쳐서도 찾아뵙고 말씀을 드렸고, 또 이번에도 최근에도 어, 관련 어, 여가부라든지 외교부라든지 관련 부처와 기관이 어, 할머니들을 찾아뵙고 그런 설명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어, 그것에 따라서 어, 그것의 목적은 일단 그 합의의 내용을 충실히 설명드린 것과 함께 어, 합의 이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피해자분들의 그 의견이기 때문에 그것을 또 충실히 경청을 해서 어, 합의 이행의 그 주축인 그 재단 설립 과정에서 그러한 의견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노력을 어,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어, 현재도 진행 중에 있고, 어, 아무래도 그 준비위원회와 재단 설립 그 과정에 에, 그러한 노력들이 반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음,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